안녕하세요. 오늘도 백강고시체 잠깐 훑고 갈 건데요. 기울기가 있는 글씨체가 백강고시체인 만큼 모든 자음은 그 기울기를 맞춰서 써주셔야 되는데, 특히 이응과 히읗 같은 경우에 동그라미는 한 번에 획을 그었을 때 오른쪽 위쪽이 살짝 찌그러질 수 있거든요. 이쪽. 그러면 획을 두 번에 나누어서 쓸 경우에는 좀 더 이응을 쓸 때 수월하게 쓰실 수 있고요. 그리고 대 쓰실 때 이 짧은 가로획도 무시하지 마시고, 가로획이기 때문에 이 짧아도 기울기를 맞춰서 짧게 써주시는 걸 꼭 잊지 말아 주시고요. 애를 쓸 때 짧은 획도 물론 맞춰서 각도에 맞춰서 쓰면 이렇게 쓰지만, 이거보다 이응 바로 밑에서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듯 이응을 쓰고 바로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가듯 써주시면 좀 더 백강고시체처럼 보이고 예쁘게 보이더라고요. 특히 어나 여, 에나 예 같은 경우에도 모두 같은 방향으로 같은 방법으로 아래서부터 위로 써주시면 예쁘게 보이더라고요. 여러분, 예, 시작이 반입니다. 벌써 반 오셨고요. 나머지 반은 금방이죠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